네, 안녕하십니까. 개털리기 전에 알아두시기에서 개털티비에서 진행을 맡은 정순욱입니다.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운법무사 사무소 법무사 한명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겸직금지, 경업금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일단 겸직이 뭔가요?
일단 겸직이라는 건 어느 한 직책에 있으면서 다른 직책까지 겸하는 것, 그러니까 이중으로 직책을 갖고 있는 것을 겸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중 취업.
그렇죠. 이중 취업이라고 뭐 일반적으로 흔히 말하는 이중 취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겸직이라고 하는 의미는 그런 의미인데 겸직금지라는 말은 어떤 말인가요?
네. 겸직 금지라는 거는 이제 근로자가 이제 사용자의 허락 없이 다른 직장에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그 똑같은 일에 이제 창업을 하는 경우를 금지하는 것을 겸직 금지.
네네. 네네. 네.
요즘에 이제 가장 문제가 많이 되는 게 이제 유튜버를 요즘에 많이 하시는데, 뭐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유튜버 같은 경우에 이제 겸직 금지 의무와 많이 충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요즘에 뭐 국가 공무원들이 이제 유튜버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일반 회사원들이 이제 회사 일 끝나고 나서 업무 시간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유튜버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실질적으로 그게 겸직금지 의무와 이제 충돌이 생겨서.
네네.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많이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먼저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국가공무원 공무 규정에 의해서 이제 금지되어 있긴 한데, 먼저 허가를 받으면, 사전 허가를 받으면 가능하다고 지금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영리 의무가 없다는 가정하에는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사실 겸직금지라고 하는, 겸직이라고 하는 말은 좀 얘기를 많이 들어봤어요. 저도 군대에 있을 때 공무원은 겸직을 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봤었거든요.
네,
근데 사실 경업금지라고 하는 말은 오늘 처음 들어요.
음, 네, 그러실 수 있어요.
네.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겸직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어보셨겠지만 경업금지라고 하는 말은 좀 생소하실 텐데 경업금지는 어떤 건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경업금지라는 거는 일반적인 영업직이나 기술직, 그러니까 회사의 기밀 같은 거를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직책의 사람들이 다른 데다가 취업을 하거나 그를 이용해서 뭐 창업을 해서 그거를 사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를 이제 경업금지라고 해요.
네. 네네. 네. 그걸로 인해서 만약에 근로자가 본인이 다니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땡땡치킨이라고 한다면 그 땡땡치킨의 임직원으로서 기밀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다니고 있다가 뭐 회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아니면 어떤 이유 때문에 때려치우고 나와서 새로 차렸을 때에 기존에 있었던 어떤 기밀적인 것들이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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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새로 차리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런 사용자의 권리를 이제 좀 보호해 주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경업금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런 경업금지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새로 창업하는 경우에 아니면은 이제 이 회사에 있다가 다른 회사로 넘어가는 경우에 이제 많이 보통 적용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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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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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경업금지를 할 때 이것도 계약서, 근로계약서에 작성을 미리 해야 돼요.
네네.
근데 이제 그 근로계약서 내용상에 세 가지 정도를 넣으셔야 되는데 그 내용이 금지 기간, 그다음에 배상되는 이 손해배상의 약정, 그다음에 이제 경업금지로 인해서 이런 계약서 내용은 좀 아니긴 하지만 경업금지 내용을 넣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게 보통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거든요.
네네. 아. 아. 약정. 네네. 만약에 어겼을 시 뭐 그거에 대한
아니요. 이 경업금지 자체를 둠으로써, 네, 이제 제가 만약에 취업을 했는데, 제가 이 경업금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 저한테 이제 그렇죠.
아. 네네네네. 아. 네네. 손해일 수도 있으니.
손해일 수도 있으니까 뭐 얼마를 더 준다든가 그런 이제 그거를 세 가지를 보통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지 기간이 보통은 1년에서 3년 정도로 봐요.
네네네. 네네네. 음. 음.
법원의 판례를 봤을 때 너무 긴 것은 이제 인정을 하지 않고요.
네.
1년에서 3년 정도는 이 근처에서 그것도 이제 시나 뭐 근처 뭐 얼마 도시 정도까지는 안 된다라는 이게 명확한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긴 거는 안 돼서 그런 생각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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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음. 네네네.
이제 배상 같은 것도 이제 금액이 너무 터무니없이 높은 금액이라던가 그런 거는 이제 인정이 안 될 거고요.
네. 네네. 음. 아마 뭐 법무사님들은 아마 그런 경우에 고객분들도 꽤 많이 좀 대하시거나 그러시기도 하시.
네, 네네. 그렇죠. 이제 이게 양쪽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와, 그렇겠군요. 저희가 이제 겸직금지와 경업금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봤어요. 근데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털리기 전에 알아보시게, 개털리기 전에 알아두시게, 개털티비 정순욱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명훈 법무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